아, 예. 어, 이거 좀 안 여쭤볼 수가 없는데, 뭐 저희가 이제 지금 사월이잖아요. 지금 촬영 시점이. 이천이십일 학년도 이제 모집 결과 다 끝나서 저희가 정말 궁금해요. 모집 결과가 좀 어땠는지, 뭐 예년에 비해 좀 힘든 시기지만 뭐 지원자 수는 어땠는지, 또 어떤 전형이 인기가 있었는지, 뭐 이런 것들 궁금한데, 지금 한남대학교 올해 수시에 지원할 친구들이 많이 보고 있을 것 같아요.
네.
도움될 수 있을 만한 정보들, 어, 지금 마-, 말씀해 주시면은, 예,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한남대학교는 대전 충청 일 등 사립대학답게 뭐 작년에도 어려운 시기였지만 우수한 지원율이나 어, 성적을 보여주었는데요.
음. 네.
그 중에서도 이제 학생부 교과 성적 백 퍼센트로 선발하는 학생부 교과 일반 전형이 가장 인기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어, 종합 전형 중에서는 면접 없이 학교생활기록부와 자기소개서만을 가지고 서류평가 백 퍼센트로 선발하는 한남인재 전형이 이제 인기가 가장 좋았습니다.
음. 아, 이게 그러면 학생부 교과 백은 그냥 내는 서류, 서류는 별도로 없는 거예요?
네, 학교생활기록부 온라인 제공 동의만 하시게 되면 이제 성적 바로 산출돼서 저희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거든요.
음. 음.
그래서 네, 바로 선발됩니다.
오. 별도로 할, 하는 게 없이 되게 편한 전형이겠네요, 학생들 입장에서는.
네, 네, 맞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하, 이 내신으로 보면 한 몇 등급 학생들이 지원하고 몇 등급 학생들이 실제로 합격하는지 그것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어, 가장 관심 있게 수험생 여러분들도 들으실 부분이신 것 같은데요.
음.
한남대학교는 학생부 교과 전형을 일반 전형과 지역인재 교과 우수자 전형 이렇게 두 가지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네.
네, 그래서 전형의 차이점은 이제 지원 자격에 있어서 일반 전형은 전국 학생들이 전부 지원할 수 있고 지역인재 교과 우수자 전형은 대전, 세종, 충청 지역 고등학생들만 지원할 수 있다는 제한이 있는데요.
음. 음.
어, 합격생들의 평균 성적은 산출을 해보니까 어, 일반 전형의 경우 평균 사 점 칠이 등급, 그리고 지역인재 교과 우수자 전형의 경우에는 평균 사 점 팔 등급 정도의 학생들이 합격하는 것으로 확인을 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특별히 뭐 전형 간의 차이는 없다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별로 차이가 안 나네요. 예, 예.
네네. 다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학과별로 그리고 이제 매년 조금 바뀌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한 삼 개년치 정도의 자료를 보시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네. 네네. 제가 또 저희가 나중에 다시 찾아뵈서 학과별로 또 한번 연-, 시-, 실제로, 예, 좀 어떤 정도의 차이가 있는지, 이게 그러면은 평균이라는 거예요?
네.
전체 학과의 평균?
네, 합격한 학생들의 평균 성적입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그 앞단에서 여-, 말씀하셨던 뭐 경찰이나 이렇게 인기학과, 간호학과 이런 쪽은 좀 더 되게 높긴 하겠네요.
네. 네, 조금 높다고 예, 보실 수 있고요.
음.
뭐 이렇게 공대 계열이나 뭐 자연 계열 쪽에서 이제 조금 낮은 학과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보다 높, 낮은 등급대의 학생들도 합격하곤 합니다.
음. 네네. 음.
네.
아, 이게 학생부 종합전형도 약간 비슷한가요? 그 내신 등급 그, 음.
어, 학생부 종합전형은 사실 이제 교과 전형에 비해서는 어, 그렇죠.
다른 걸 보긴 하지만, 예.
네. 학교생활기록부에서 성적만을 가지고 평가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게 더 낮은 성적대의 학생들도 충분히 뭐 학교 생활을 충실히 하고 자기소개서를 통해 그것을 잘 보여주었다면 어, 더 낮은 성적대 학생들도 많이 합격해서인지 평균 등급대는 조금 더 낮은 경향을 보입니다.
음. 네네네. 음. 네네. 네. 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전형이다 보니까, 예, 이 한남대학교의 그 학생부 종합전형을 지원하려고 하는 치-, 친구들도 많을 것 같아요.
네.
학생부 종합전형의 특징이 있다면 한남대학교만의 그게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일단 다른 대학들과 마찬가지로 한남대학교도 수험생들의 부담을 최대한 완화시켜 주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부분들을 저희가 좀 바꿔나갈 수 있을까 전형 설계를 할 때 고민을 하는데요.
음. 네.
어, 자기소개서랑 면접이 아무래도 학생들한테 가장 부담되는 부분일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음.
그래서 작년에 저희는 한남인재 전형에서 면접을 폐지를 했고요.
아, 하나는 줄여주셨네요.
네, 그리고 올해는 이제 지역인재 전형에서 자기소개서가 폐지될 예정입니다.
네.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이게 그렇게 그 한쪽은 지역인재 학생부 전형이 따로, 따로 있는 거고, 그리고 한남인재 전형이 따로 있는 거고, 그것도 학생부 종합 전형에 두 가지 전형이 있는 거라고 보면 될까요?
네, 네. 네, 저희는 학생부 종합전형에 총 네 가지 전형이 있고요.
네 가지 전형이 있어요.
네, 말씀하셨던 한남인재, 지역인재, 창업인재, 그리고 다문화 가정자녀 이렇게 네 가지 전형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음. 아, 창업인재는 그럼 지원 자격이 좀 다른가요?
어, 창업인재는 아무래도 이제 창업에 관심 있는 학생이 지원 대상이다 보니까 조금 다르다고 보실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음. 네네네. 음.
아무래도 어, 지역인재 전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전, 세종, 충청 지역 학생들만 지원할 수 있다는 그런 제한이 있는데 그것과는 조금 다르게 어, 관심, 창업에 관심 있는 학생이라면 모두 지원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뭐 크게 어, 자, 지원 자격의 제한이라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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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어, 한남인재 전형 같은 경우에는 학교생활기록부와 자기소개서만을 가지고 서류 백 퍼센트로 선발하였기 때문에 크게 코로나 상황에 영향을 받지는 않았는데요. 지역인재 전형 같은 경우에는 면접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수험생들 그리고 평가위원들의 안전을 고려하여 많은 대학들이 아마 작년에 비대면으로 운영을 하셨을 텐데 저희도 이제 수험생들과 면접위원을 독립된 공간에 이제 고 온라인 화면을 통해서 면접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음. 음.
어, 작년 한 해 동안 아무래도 교수님들도 그렇고 학생들도 그렇고 온라인 수업을 많이 해봐서 그런지 뭐 긴장감도 훨씬 덜했던 것 같고 뭐 운영 자체에 있어서는 굉장히 어, 잘 넘어갔는데요.
음.
올해도 코로나 상황이 좀 동일하다 그런 수준이다라고 한다면 아마 비대면 면접을 진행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공간이 분리된 그 뭐 교실 두 개에서 이렇게 한, 한 교실에는 면접관들이 들어가 있고 한 교실에는 학생들이 들어가 있어서 모니터 보고서는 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어,
아예 수험생들만 이제 들어가고 나오는 공간을 따로 두고 면접위원들이 있는 건물을 따로 두고 이렇게 다른 건물에서 예, 온라인으로 화상 면접을 진행했습니다.
음, 아, 아, 네. 어, 선생님, 입학사정관으로서 이제 그 이거 어떤 직업적인 면으로 봤을 때 어떤 부분이 좀 만족하는 부분이 있으신지 그런 거 갑자기 궁금한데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네.
어, 일단 학생들이 각자 가진 장점들이 다 다양하잖아요.
네네네.
그러한 학생들을 단순하게 성적만을 가지고 좀 정량적으로 평가를 해서 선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 학교 생활이 어땠는지 정말 삼 개년치의 학교 생활 기록부와 자기소개서를 그리고 면접을 가지고 평가한다는 게 굉장히 저는 매력적으로 다가왔고 그래서 이 직업을 선택하게 됐는데요.
음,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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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듯이 이 직업이 너무 보람된 일이지만 어, 그러한 평가를 하기 위해서 저 자신이 정말 많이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네. 네. 음, 음,
어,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이 있잖아요.
음,
학교생활 기록부를 읽어내고 자기소개서를 읽어내고 그 행간에 있는 의미를 알려면 어, 정말 뭐 변화하는 입시 정책이라든지 교육 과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해서 평가 전문가로서의 역량을 좀 개발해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음, 음. 아, 너무 멋있습니다.
<laughs>
<laughs> 이게 다른 사람을 평가한다는 게 이게 정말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네, 네.
부담도 많이 되고. 어, 혹시 뭐 기억에 남는 뭐 이렇게 특별한 학생이나 뭐 아니면은 뭐 학생부나 뭐 자기소개서 이런 거 혹시 있으면 조금만 들려주세요.
음. 아, 기억에 남는 자기소개서.
아, 학생부나 뭐 기억에 남는 학생 뭐 이런 거.
네, 네. 역사교육과를 지원했던 학생이 한 명 있었는데요.
사범대학 역사교육과요?
네, 맞습니다.
네네.
어, 일, 이 학년 때는 이 친구가 작가가 되고 싶다고 적었었어요.
음, 네네.
그러다 삼 학년 때 이제 진로희망이 역사 교육으로 바뀐 친구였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진로 희망이 변경된 친구들을 보게 되면은 어, 무슨 일로 이렇게 변경됐을까 좀 궁금하잖아요.
음, 네. 음, 음, 궁금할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저도 좀 유심히 봤었는데 이 친구가 이제 국어를 좋아하다 보니까 문학 작품들을 많이 읽게 되고 근데 이제 이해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뭐 시대적 상황, 문화적 상황 이런 것까지도 같이 공부를 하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별로 관심이 없었던 역사 과목이 재밌어지기 시작하고, 그래서 본인처럼 뭐 역사를 단순하게 어떤 그런 사건들의 나열이나 뭐 외워야 되는 암기 과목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뭐 본인이 좋아하는 독서라든지 아니면 뭐 음악이라든지 이런 것과 연계해서 공부하는 그런 방법을 알려주는 역사 교사가 되고 싶다고 이렇게 쓴 친구가 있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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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좀 특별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어, 이 친구가 윤동주 시인의 별에는 밤이라는 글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네.
그 글을 이제 인용을 해와가지고 본인의 지원 동기를 이렇게 적었더라고요.
네. 아, 자기소개서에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 구절이 되게 인상 깊었고, 그래서 이 친구가 정말 간절하구나, 좀 약간 진정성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아.